네, 안녕하십니까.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지금 좀 운동 좀 하러 와 있는데 굉장히 특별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. 특별한 일이란 뭐 딴 건 아니고 제가 오늘 은행 갔었거든요. 은행 갔었는데 어, 신한은행에 제가 갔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더라고요. 글쎄, 어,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. 한 세 시 반 정도 갔었는데 너무나 많은 겁니다. 어, 이유인즉슨 다른 것이 아니고 오늘 케이비 하나은행에서 하나은행으로 이름이 다시, 어, 합쳐졌다고 합니다. 이름이 다시 바뀐 거 기념해서 오 퍼센트짜리 일 년에, 어, 이렇게 그 십만 원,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삼십만 원까지 넣을 수 있는 것인데 오 퍼센트짜리 금리. 근데 그 일 년에 삼십만 원 했을 때 한 팔만 이천육백 원 정도의, 어, 이자가 생긴다고 합니다. 그 팔만 이천육백 원 때문에 뭐 좀 낮은 금리도 있긴 있는 거죠. 근데 오 퍼센트라고 했을 때 다른 것보다 한 팔만 이천 원 정도가 좋은 건데 일반적인 것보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모였다고 합니다. 어, 사람들은 매일 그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장사가 안 된다 뭔다 하지만 그렇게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한번 더 생각을 하게, 되, 하게 됐습니다. 와, 이렇게 그 약간의 그 팔만 원 정도의 돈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고 오늘 하나은행 홈페이지가 마비됐다고 합니다. 그, 그 성-, <laughs> 은행 상품 때문에. 참. 하여튼 사람들은 그 많이 뭐 어쩌다 저쩌다 하지만 자신한테 득이 된다고 생각하면 일 년 동안에 그 팔만 원 득이 되는 것 때문에 그렇게 줄이 서기, 줄을 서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 요즘 많이 힘드시죠? 코로나 때문에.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경기 불황이라든가 인건비 때문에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우리 가게에 이렇게 줄을 쓸 수 있게끔 꼭 무슨 할인이 아니더라도 정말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든 양이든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있으면 우리 가게에도 이렇게 줄을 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좀 많이 힘들고 어려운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찾아서 하나씩 해보시는 우리 하나은행 같은 그런 일 벌어지게끔 은행도 마비, 오늘 전산도 마비였습니다. 일 년에 팔만 이천 원 더 생기는 것 때문에 사람들은 많은 걸 원하지 않습니다. 다른 데보다 조금 더 괜찮은 것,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맛있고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만 더 저렴하면 됩니다. 예, 조금만 더 노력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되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